안녕하세요. 국회도서관과 함께 다양한 책을 소개해드리는 오늘 뭐 읽지의 홍재경입니다. 오늘은 국회도서관이 종은 다르지만 가족입니다 라는 주제로 엄선한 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주목받고 있는 책도 놓치지 않고 준비했는데요. 먼저 주목받고 있는 정치 분야 도서부터 만나러 가보실까요? 첫 번째 책은 환경운동가 나오미 클라인의 책 미래가 우리 손을 떠나기 전에입니다. 환경운동가 그레타 툰베리를 아시나요? 책 미래가 우리 손을 떠나기 전에는 지구를 위한 나무 심기 단체를 이끄는 펠릭스 핑크바이너, 십사 세에 아니시나벡 원주민 수자원 국장이 돼 원주민 공동체의 물을 지키는 어텀 펠티에 등 기후행동에 뛰어든 다양한 십 대 활동가들의 열정 넘치는 환경운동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또한 저자 나오미 클라인은 전문 용어 대신 명쾌한 서술과 시각 자료로 기후변화의 과학적 사실과 핵심 논쟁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합니다. 저자는 책 속에서 기후는 얼마나 많이 또 얼마나 바뀔까? 우리와 미래에 태어날 세대들은 얼마나 많은 위기를 겪으며 살아가야 할까? 이 질문의 답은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하느냐에 달려있다라고 말합니다. 청소년 기후활동가들이 등장한 이유와 그들이 어떻게 활동하고 무엇을 성취하려고 하는지가 궁금하시다면 책 미래가 우리 손을 떠나기 전에를 읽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사이버 범죄 전담 형사의 리얼 범죄 추적기 인격 살인입니다. 저자 박중현은 삼십 대와 사십 대를 사이버 범죄 전담 형사로 일했는데요. 수많은 사건을 담당하며 기록한 수사 보고서, 피의자들의 자백, 피해자들의 고통을 바탕으로 사건의 경위와 해결 과정, 그리고 예방법을 담아 책으로 엮었습니다. 디지털 성범죄, 해킹, 인터넷 도박, 인터넷 직거래 사기 수사, 이메일 무역 사기 등 온라인에서 일어나는 각종 사기와 범죄들. 저자는 모든 사이버 범죄는 무관심 속에서 성장해왔다라고 말합니다. 생활 밀착형 사이버 범죄부터 마음을 노리는 범죄까지 사이버 범죄 예방을 위한 책 인격살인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국회도서관이 선정한 테마 도서를 만나보는 시간이죠. 이번 주제는 종은 다르지만 가족입니다. 입니다. 조건 없이 우리 삶에 들어와 아낌없는 사랑을 주는 종, 다른 가족, 반려동식물. 사랑스러움 가득한 반려동식물에 관한 책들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종은 다르지만 가족입니다. 첫 번째 책으로 식물과 같이 살고 있습니다를 소개합니다. 식물 키우기에 실패한 경험이 있거나 식물 구입을 망설이고 계시나요? 책 식물과 같이 살고 있습니다는 식물에 대한 기초 정보, 물주기, 햇빛, 온도 등 아주 기본적이지만 누구도 알려주지 않는 식물 지식과 관리법에 대한 정보를 쉽고 정확하게 설명합니다. 국내 최대 식물 전문 인스타그램 채널을 운영 중인 식물 집사 리피 운영진의 초보 집사를 위한 반려식물 상식사전, 책 식물과 같이 살고 있습니다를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작가 러브둥둥의 귀여움이 세상을 구한다입니다. 반려동물과의 첫 만남부터 이별, 반려동물에게 감동받은 순간과 황당하고 유쾌한 일화까지 책 귀여움이 세상을 구한다는 반려인들에게 제보받은 반려동물과의 소중한 추억을 만화와 사진으로 재구성해 책 속에 담았습니다. 알 듯 모를 듯한 반려동물과 생활하며 사랑을 배우고 성장하는 집사들의 이야기, 책 귀여움이 세상을 구한다입니다. 마지막으로 정우열 작가의 책 노견일기를 소개합니다. 작가는 만 십구 세가 된 반려견 풋코를 키우며 평범한 일상에서 찾아낸 늙은 개와의 반짝이는 순간들을 기록하기 시작합니다. 예전보다 눈도 건강도 나빠졌지만 바닷가에서 수영을 즐기고 일하는 작가 옆에서 느긋한 낮잠을 자며 가을이 되면 감 열매의 행복을 느끼는 풋코의 일상은 책을 읽는 독자들에게 작은 위안과 휴식을 건넵니다. 산책할 땐 최애 빵이 가득한 곳으로 달려가기 바쁜 엉뚱발랄 빵돌이 풋코와 함께하는 따뜻하고 유쾌한 일상. 정답고 다정한 책 노견일기를 추천합니다. 오늘도 국회도서관 추천도서로 즐거운 독서 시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책 내용은 국회도서관 홈페이지에서, 다시 보기는 국회 방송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주 새로운 책으로 여러분을 찾아올게요.